에휴,
여보, 무슨 일 있어요? 왜 이렇게 밥상머리 앞에서 한숨을 쉬어? 얜 또 뭐야? 배가 많이 고프니? 야, 애미야, 국이 짜다.
아버님이 좀 아니, 아버님이 직접 해주신가요?
아유, 찔찔, 쟨 요리도 못해. 이- 연기도 못해. 쟨 할 수 있는 게 뭐야?
에휴, 에휴.
여본 또 왜 그래요? 무슨 일 있어요? 나한테 말해봐요.
여보 그 이스라엘 왕 사, 아, 사울 아시나요?
응, 알지. 그 처음엔 잘하다가 나중에는 불순종한 그 왕 말이에요.
그 왕 때문에 내가 머리가 아파요.
왜요?
아니 그 왕이 불순종해서 내가 이스라엘의 새 왕을 찾아 떠나야 해요. 그래서 앞으로 일주일 동안 집에 못 들어오는 걸로 알아요.
아이고, 어쩌나. 그럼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네.
나이스.
한번 가볼까나. 똑, 똑,
누구세요? 맞아요.
똑, 똑, 똑.
누구세요?
아니 언니. 똑. 아 제대로 좀 해봐. 똑, 똑, 똑.
누구세요?
이 집에 이스라엘의 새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아들 좀 볼 수 있을까요?
잠시만요.
네.
여보!
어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혹시 이세리님 맞으신가요?
네, 제가 바로 이세라입니다. 무슨 일로 찾아오셨나요?
이 집에 이스라엘의 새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아들 좀 볼 수 있을까요?
음, 아, 아, 그 아들 말하시는 거야? 저희 아들이 잘생기고 키도 커서 동네에서 유명한 아들이거든요. 키- 그 아들인가 보다. 알리야!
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라입니다. 키 크고 잘생겼죠?
어머나! 저렇게 못 잘생기고 멋지고 키 큰 남자는 처음이야. 저 사람이 이스라엘 왕이 확실해. 기름을 붓자.
아이고 감사합니다.
잠깐! 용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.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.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.
사람이 아닌가? 저기 아닌 것 같은데요.
음, 그럼 누구지? 아, 그 다윗일래나? 다윗은 키도 작고 못생겼는데. 일단 불러볼게요.
네.
다윗아!
네.
뭐야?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못생겼어? 왜 이렇게 못생기고 키도 작고 얼굴도 못생겼는데 저 사람이 이스라엘 새 왕이라고? 하나님이 눈이 너무 낮으셔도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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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으신 거 아니야? 하나님 맞나요?
하나님? 하나님!
맞다.
아, 네, 일로 와. 이게 뭐였지?
너무 긴장해서 말을 못하는구나.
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. 이거 어떻게?